세안 후 30초 마데카솔에 이것 한 번이 60대를 20대 피부로 싹 바꿔줍니다. 거울 속 깊어진 주름 볼 때마다 속상하시죠? 웃을 때마다 팔자 주름이 패여서 사진 찍기 싫으셨죠? 하지만 단 30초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답은 의외로 가까이에 있었습니다. 화면을 톡톡 2번 누르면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아침 세안 전 마데카솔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마데카솔이 상처 연고 아닌가요? 하실 텐데요. 사실 마데카솔의 핵심 성분은 센텔라 아시아티카 병풀 추출물입니다. 이 성분이 손상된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키고 주름의 원인이 되는 미세 손상을 개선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세안으로 얼굴을 깨끗하게 한 뒤 물기를 가볍게 제거하고 깨끗한 손가락에 마데카솔을 콩알만큼 덜어주세요. 팔자 주름, 눈가 주름처럼 고민되는 부위에 얇게 펴 바르듯 살살 두드려 흡수시킵니다. 필요한 부위만 얇게 톡톡 얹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30초 정도 충분히 흡수시킨 뒤 그 위에 보습 크림이나 콜라겐 크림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피부 회복 주름 관리 효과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마데카솔의 피부 회복 성분이 피부 속 깊숙이 흡수됩니다. 저는 주로 환자분들께 차가버섯 추출물, 저분자, 콜라겐, 인산 발효 추출물이 들어있는 이노프팅 크림으로 마무리해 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. 마데카솔로 피부 손상 회복, 이노프팅으로 탄력과 기초 체력 강화. 두 단계를 함께 하면 피부가 훨씬 오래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2주간 꾸준히 하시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잔주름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세안 후 30초 마데카솔 습관이 주름 관리의 핵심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